네, 오늘의 코인 어느덧 또 수요일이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범타임즈 대표님 모셔보고요. 시장에 관한 전반적인 이야기들과 함께 또 우리 엔에프티 시장에 관한 이야기들도 한번 훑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서범석입니다. 아, 어제 뭐, 뭐 난리가 났죠.
네, 음.
사실 난리가 났고 지금 바이낸스 에프엑스, 에프티엑스 뭐 대전이다. 뭐 그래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사실 제 저 개인 너튜브 채널에서 어제 라이브에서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에프티엑스 사건도 그렇고 이제 미국 대선, 아니, 중간 선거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에프티엑스 사태는 뭐 저는 이제 에프티엑스 토큰도 가지고 있고 바이낸스 코인도 다 가지고 있다고 하면서 근데 보니까 어제 아침까지는 크게 하락폭이 없었고 뉴스가 나왔던지는 벌써 이제 된, 지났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요 정도로 해프닝에 그칠 것 같다 정도로만 얘기하고 지나갔고 저는 오히려 미국 중간 선거에 대해서 이제 비중을 두고 얘기를 했었는데 어젯밤에 갑자기 이런 이제 사태가 비트코인 하루 만에 지금 뭐 코인마켓캡 기준으로는 지금 뭐 구 퍼센트인가 이제 하락이던데, 예.
네. 네. 음. 아, 정말로요? 어. 네, 맞아요. 음. 음. 어. 네, 구, 십 퍼센트, 구 점 구구 퍼센트.
예.
네.
그러니까 하루에 그 정도 비트코인이 그 정도 떨어진 게 또 언제였나 싶고, 예, 지금 엄청난 사태인데 그 바이낸스 얘기를 조금 해보자면은 시작이 이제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했죠.
음. 그니까요. 네. 음.
뭐, 뭐 리서치 기관이 뭐 토큰을 많이 갖고 있다, 뭐 공정성이나 이런 부분 의문을 제기했고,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이제 에프티티 원래 처음에 지분하고 exit하면서 받았던 토큰들을 이제 정리를 하겠다.
맞아요. 네. 음. 음. 음.
근데 시장에 영향을 미칠 거니까 한 몇 달간에 걸쳐서 정리를 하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이제 봤을 때는 어 그게 그렇게까지 이걸 토큰을 정리해버릴 정도의 이슈인가라는 생각이 있었고 뭐 그런 취지에서 이제 뭐 큰 이제 이슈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이렇게 됐는데 뭐 여러 설들이 많았죠.
음. 네. <laughs>
세계 일 등 하면 뭐 당연히 바이낸스인데 그 아랫단에 얘기하면 늘 이제 에프티엑스가 나왔고 그래서 바이낸스가 에프티엑스를 이제 눈의 가시처럼 여겼을 거고 뭐 길들이기를 한다, 뭐 싸움을 걸었다, 뭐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뭐, 뭐 아니라고는 얘기를 하고 지금 샘 뱅크먼 그 에프티엑스 씨이오가 트위터에 밝히는 내용도 이제 바이낸스에 상당히 우호적인 지금 발언을 하면서 이제 뭐 아니라고는 얘기를 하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뭐 어떤 고래가 뭐 팔았다고 하죠.
음. 음. 맞아요. 네.
또 바이낸스를 의심이 된다 그러고 그래서 어쨌든 그 사태의 마지막은 바이낸스의 에프티엑스 인수로 결론이 났다는 점을 보면 상당히 이제 뭐 그런 무리수를 왜 뒀나 하는 좀 의심이 되는, 뭐 밝혀진 바는 없지만 그래서 이제 빨리 요게 좀 회복됐으면 더 아쉬운 거는 지금 요즘 최근에 분위기가 좋았잖아요.
엄청난 양을. 네. 그러니까. 음. 음. 그러니까요. 네.
하필 또 이럴 때 또 그래서 상당히 아쉽고 빨리 시장이 회복되기를 바랍니다.
네, 너무나 안타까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전반적으로 투자 시장이 이제는 좀 반등의 구간이다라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악재로 좀 다가왔던 에프티엑스 사태였는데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비트코인이 코인마켓캡 기준으로는 이십사 시간 기준으로 십 퍼센트가량의 하락세를 좀 보이기도 했고요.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무려 십오 퍼센트 넘는 하락세를 맞이했습니다. 자, 이 시장에서 이렇게 많이 떨어진 우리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어떻게 언제 회복될 수 있을지에 관해서도 우리가 장담할 수 없기 때문에 앞으로 가야 할 길이 좀 멀어졌다라는 게 굉장히 크게 좀 안 좋게 와닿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가 엔에프티 시장 이야기로 좀 넘어가면서 최근에 어, 정말 뉴욕 증시 같은 경우에는 미국의 중간 선거를 좀 앞두고 있는데 오늘 대표님께서 이 중간 선거, 이 중간 선거가 crypto 시장에 미치는 영향들까지도 좀 오늘 이야기해 주신다라고 합니다. 다양한 이야기 오늘도 준비하셨는데 첫 번째로 들려주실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일까요?
예, 일단 전체 이제 엔에프티 시장 지표들을 빠르게 한번 살펴보고 이제 각 이슈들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이슈들을 보시면 전체 볼륨을 보시면 일단 거래 건수도 그렇고 거래 금액도 그렇고 전주 대비는 다 하락을 했습니다.
음, 어,
거래 건수는 지속적으로 지금 하락하는 추세고 대신에 이제 거래 금액은 아직까지 뭐 저점은 지지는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 뭐 주요 엔에프티 컬렉션들 플로어 프라이스를 보더라도 대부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엔에프티 시장도 별로 좋지 않은데요. 어, 솔라나 컬렉션들이 있고, 그리고 카테고리별로 보시면 뭐 큰 차이는 없습니다. 지난주에 거 조금 바로 잡으면 어, 이제 오픈시가 이제 마켓플레이스별로는 지금 한 지금 솔라나가 갑자기 매직 에덴이 크면서 이제 오픈시가 지금 뭐 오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진 경우를 볼 수 있는데, 이걸 그대로 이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 좀 그 뭐랄까요, 자전거래, 뭐 악, 그 악의적인 자전거래를 제외하더라도 각 마켓플레이스의 정책에 의해서 이용자들이 이제 뭐 리워드를 위해서 자전거래를 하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하면은 일단 오픈시가 어쨌든 일 등이고 솔라나의 매직 에덴이 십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블록체인별로 이제 보시더라도 이더리움이 칠십육 퍼센트, 솔라나가 십삼 퍼센트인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전반적인 엔에프티 시장의 볼륨은 좀 줄어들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의 볼륨도 좀 체크를 해주셨고요. 아, 이제 아무래도 엔에프티 시장의 볼륨이 좀 계속해서 지난주 그리고 지지난주에 이어서는 좀 줄어들고 있는 모습인데 회복은 언제쯤 좀 될 것이다라고 개인적으로 예상을 하세요?
예. 그렇죠. 그걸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상당히 어려운 문제고, 이게 뭐 엔에프티만의 문제도 아니고 또 crypto 시장만의 문제도 아니고 이게 복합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렵고, 그래서 지금 오늘 이제 미국 중간 선거 얘기를 이제 준비를 했는데 저는 상당히 이제 의미 있게 보고 있는데 지금 이런 사태가 터져버려서 좀 상당히 아쉽습니다.
음, 음, 네, 맞아요.
그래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clears throat> 현재 미국 상하원 이제 보면은 지금 민주당인데 우세한데, 이제 중간 선거의 그 뭐랄까요, 그 예측을 보면은 박빙이지만 공화당이 상당히 이제 우세할 것 같다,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잘 말씀해 주셨는데 굳이 이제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공화당은 국민의힘, 민주당은 더불어민주당.
네. 음.
그러니까 공화당은 좀 더 개인의 자유를 중시하면서 규제를 최소화하고 이런 쪽에 포인트를 두고, 민주당은 이제 뭐 평등, 보호, 그래서 규제를 통해서 이제 보호가 우선이다, 이런 측면이기 때문에 공화당이 되면은 좀 더 crypto 시장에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이제 이렇게 보는 거고요.
음. 맞아요. 네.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미국 crypto 업계 같은 경우에는 뭐 한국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아직 상당히 로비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 로비가 꼭 뭐 음성적인 이런 것보다 이제 지지하는 뭐 의원들 후원을 하고 그를 통해서 이제 법안을 발의하기도 하고, 뭐 실제로 지금 뭐 부정적인 법안들이 발의되기도 했고 그랬는데, 점점 crypto 업계가 이제 정치적인 그 후원을 점점 늘려가고 있다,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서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공화당이 민주당보다는 조금 이제 긍정적인 경향을 볼 수 있는데, 다양한 스코어들을 제공하는 업체도 있어요.
음.
Crypto Action Network라고 각 의원들별로 뭐, 뭐 뭐랄까요, 트위터에서 발언을 하거나 뭐 공식적인 발언을 한 내용을 토대로 crypto에 친화적인 사람은 A, 아닌 사람은 F, 이렇게 등급까지 나누면서 이제 하는 게 있는데, 이제 보시면은 발언이 없는 사람들은 아예 등급이 없는 거고요.
음. 음.
그래서 등급이 있는 사람들이 이제 총 백삼십, 백사십 명 정도인데, 이 중에 이제 공화당이 칠십 명, 비슷비슷합니다. 근데 긍정적인 쪽이 이제 공화당이 많다. 그래서 이제 공화당이 되면은 유리하다.
음.
이렇게 이제 수치적으로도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 그래서 또 뭐 십구 년부터인가요?
어, 그렇네요. 네.
그 crypto 자산에 대해서 공시를 하라, 뭐 이렇게 뭐 강제는 아니었지만 이제 권유 정도가 있었는데, 이제 여덟 명이 공시를 했다고 해요.
음.
그중에 일곱 명이 또 공화당이고, 그래서 이제 crypto 투자자로서는 공화당을 응원해야 한다, <laughs> 뭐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왜 이제 뭐 친crypto 정책을 이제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음. 공화당이 되면은 좀 <laughs> 네. 음.
공화당이 만약 우세하게 되면. 그래서 이제 각 개별적인 이제 선호도도 있겠지만 일단 공화당이 이제 우세하면은 이제 정책적으로도 반영이 된 걸 기대하고, 이제 민주당 바이든의 지금 정책, 그 암호화폐 규제하고 있는 뭐 채굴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힘을 잃으면서 조금 더 이제 crypto 시장에 빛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관점이 있습니다.
음. 네, 미국의 중간 선거가 crypto 시장에 미치는 영향에 관해서 한번 훑어주셨는데요.
일단은 crypto 자산 공시 여덟 명 중에 일곱 명이 이 공화당 소속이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자산을 crypto로 보유하고 있는 좀 의원들이다라고 이해하시면 쉬울 것 같고요. 그리고 공화당은 개인의 자유를 좀 중요시하면서 crypto에 대해서도 최소한의 규제와 바탕 그리고 자유를 좀 보장하고자 하는 그러한 영향이 많다라고 하니까 우리 crypto 시장에서는 공화당이 당선이 되는 게 앞으로 좀 친화적인 정책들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요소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일단은 crypto에 대해서도 어, 다양한 규제로 crypto 투자자를 보호하고자 하는 그러한 방향성은 민주당이 조금 더 짙게 가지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어, 우리 시장에서도 이 미국의 중간 선거 결과를 기대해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어서 오늘 또 들려주실 엔에프티 소식이 있다라고 하는데 어떤 내용일까요?
아, 요즘 그 메타와 인스타그램 소식이 계속 있었죠.
네.
엔에프티 관련해서. 솔라나 엔에프티도 이제 지난번엔 폴리곤이었나요? 솔라나 엔에프티도 이제 게시가 가능하고 이제 판매까지 이제 가능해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어, 그 글로벌 기업들이 오늘의 코인을 보고 있는 게 틀림없다는 <laughs> 사실이 또 한번 확인이 됐죠.
네.
지난주에 트위터 얘기에 이어서 솔, 페이스북, 이제 인스타그램이 이제 게시 가능한데, 이걸 좀 이렇게 장기적으로는 좀 이렇게 보고 싶습니다. 지금 인스타그램이 처음에 이제 발전했을 때 처음에는 그냥 개인 에스엔에스였죠.
네.
개인 에스엔에스였는데 하다 보니까 인플루언서들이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이제 판매로 연결시키기도 하고 제품 자체를 뭐 협찬을 하다가 그러다가 인스타그램 음.
맞아요. 네.
자체에 쇼핑 기능을 넣었죠.
음, 음.
이렇게 발전했듯이 엔에프티도 이제 단순히 이제 게시하는 게 아니라 이제 판매까지 가능하고, 그 다음은 어떻게까지 생각을 하느냐면 지금 엔에프티의 뭐 장점이랄까요? 왜 엔에프티인가 얘기하면은 다들 하시는 말씀 있죠. 뭐 증명, 뭐 지분이 증명이 되고 소유권이 있고 희소하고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거, 그거의 궁극적인 그 마지막 단계는 뭐냐?
음, 음. 그쵸. 네.
그, 그, 그래서 왜?
음. 음.
라면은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디지털 상에서 거래할 수 없었던 것을 거래할 수 있게 만들어줬다. 그래서 엔에프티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디지털 상에서 거래를 하고 싶었는데 그동안 거래를 못했던 게 있다면 이제 쉽게 거래를 할 수 있게 해준다. 그래서 지금 엔에프티 시장 초기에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도 아트였죠. 왜냐하면 디지털 아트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저작권 문제가 많았습니다.
음. 맞아요.
이거 어떻게 저작권 그 보호받을 수 있느냐 문제가 많았는데 엔에프티가 나오면서 아, 이걸로 저작권 받을 수 있나 보네 하고 예술 미술계에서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어, 엔에프티가 법적으로 꼭 보호받을 수 있는 건 아니네, 지금 이런 문제까지 와 있는데, 그래서 마지막 종착점은 디지털 상에서 거래를 하고 싶었지만 못한 모든 뭐 자산 혹은 그거에 대해서 거래가 일어날 거다.
음.
쉽게 또 다른 예를 들어보자면 교육 같은 거 있죠.
음.
교육 같은 거 원래 이제 오프라인이었고 인터넷 강의 같은 경우에는 보조적인 수단이었단 말이죠.
맞아요. 네.
뭐 나중에 그걸 하던가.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초기에 인터넷 강의나 동영상 스트리밍도 마찬가지인데 처음에는 기술적으로 용량을 따라갈 수가 없었죠, 속도를.
음, 네.
그런데 이제 그게 발전하면서 이제 스트리밍이나 뭐 교육 국한하자면은 온라인 서 시장이 엄청나게 커졌듯이 엔에프티도 지금은 사실 접근하기가 일반인들이 상당히 이제 생소하고 어렵기 때문에 지금 뭐 이런 문제지만 이게 일반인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지점이 됐다.
음.
그때는 이제 엔에프티가 정말 인터넷처럼 이렇게 보편화될 시간이 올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일-, 인스타그램에서 솔라나의 엔에프티도 지원한다라는 거는 시장에서 큰 호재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다만 지금 엔에프티 시장이 어느 정도 침체기이기 때문에 이러한 호재들을 좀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모습들까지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마지막 이슈들 한번 이야기 간단히 들어보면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까요, 대표님?
아, 예.
음.
지금 솔라나 얘기가 많죠. 지금 솔라나가 뭐 나쁜 쪽으로는 그동안 일 년 동안 몇 번이나 네트워크가 멈췄느냐 뭐 이런, 이런 얘기가 있고, 근데 실제 행보들을 보면 글로벌 기업들과 이렇게 파트너십이라든가 하는 거 보면 상당히 이제 활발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까도 솔라나 얘기였는데 지금 이번에 네이버 제페토 X죠.
맞아요. 네. 음. 음. 그쵸. 기술적인 문제들이 있었죠. 네. 음. 음.
이제 블록체인 네이버에서 하는 이제 블록체인 뭐 플랫폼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매직 에덴이랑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음.
매직 에덴 파트너십 체결했고, 매직 에덴이 말씀드렸듯이 솔라나 베이스에 솔라나 엔에프티를 취급하는 이제 마켓플레이스죠. 또 한 번 이제 솔라나가 글로벌 기업과 이제 파트너를 맺는 모습을 볼 수 있고, 솔라나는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고 발전을 해야 되지만 이제 상당히 이제 성장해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거는 이제 네이버 측의 그 제페토 X 측에서 이제 엔에프티를 판매하는데, 보통 crypto의 메타버스 프로젝트라 하면 land 엔에프티, 땅 엔에프티를 판매했는데, 제페토 X는 일반인들 접근을 이제 뭐 허들을 낮추기 위해서 땅은 무상으로 배포를 하고 대신 집, 거기에 지을 수 있는 집 엔에프티를 판매하겠다. 뭐 이런 지금 전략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먹힐지, 부디 이제 제페토 X 같으면, 이제 제페토 같으면, 또 특히 네이버 같으면 일반인들에게 상당히 친숙한 기업이고 플랫폼이죠. 그래서 이게 한 번 더 이제 엔에프티 시장에 좀 더 좋은 영향, 또 이런 전략들이 잘 맞물려서 이제 좀 저변, 엔에프티 저변 확대하는데 이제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그래서 지금 제페토X가 내세우는 거는 이제 블록체인 기반으로 해서 이제 쓰리디 open world를 구축하겠다 이런 건데, 좋게 보는 게 지금 아이들한테 아주 상당히 인기가 좋은 게임 마인크래프트가 있습니다.
어, 네, 알죠. 네.
거기서 일반인들이 뭐 벽도 쌓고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요게 이제 포인트인데, 지금 쓰리디 open world 구축이라고 하니까 그런 모습을 블록체인 상에서 구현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laughs> 네. 음.
그래서 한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이버 제페토에서도 솔라나와 협업을 하면서 또 다양한 어, 확장성들을 도색하고 있다라고 하니까요. 우리가 기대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다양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예, 미국의 중간 선거가 우리 crypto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관한 이야기들부터 또 인스타그램, 네이버에 관한 엔에프티 소식들, 전반적인 엔에프티 볼륨들까지도 함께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신 대표님 감사의 인사드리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 저와 대표님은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